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일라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겟레디윗미를 들고 왔는데 화장하는 시간 단축할 수 있는 그런 제품도 소개해드릴 거예요. 오늘은 제 근황, 제가 왜 2달 동안 좀 쉬고 왔는지, 영상이 안 올라갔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치과에서 무얼 할지, 그리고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선물 소개, 이런 이야기들을 할 거예요. 오늘도 영상 뒤쪽에 브이로그 준비해놨으니까 준비 다 하고 같이 브이로그도 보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해요. 안녕. 오늘은 준비를 좀 빨리 해야 돼요. 얼른 얼른 시작할게요. 일단 방금 바른 건 이거예요. 메이크업포에버 립 부스터인데 이거 화장하기 전에 발라놓으면 입술이 건조해져서 각질이 뜨거나 그런 일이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잘 쓰고 있고, 그 다음엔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메이크업포에버 STEP1 스킨 이퀄라이저 스무딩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오늘 여유를 갖고 일어나긴 했는데 일어나서 촬영 세팅을 하니까 시간이 좀 촉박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이번 2달 정도간 영상이 안 올라갔을 거예요. 인스타도 안 했고 이제 커뮤니티에도 딱히 아무런 글도 없었고. 일단 지베르니 밀착 커버 컨실러 1호 색상을 발라줄게요. 제가 그동안 영상 더보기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약간 좀 몸과 마음이 되게 많이 지쳤었어요. 영상으로 티가 날지 모르겠는데 거의 2주 정도 만에 5kg 정도가 빠졌거든요. 이제 입맛이 아예 없어져가지고 밥도 안 먹으니까 기운도 없고 뭔가 하고자 할 의욕도 없고, 그래서 거의 2달 동안 제가 좋아하는 게임이나 아니면 웹소설 보는 거, 진짜 그것만 하고 산 것 같아요. 제가 집순이라서 어디 나가는 것도 많이 없어가지고 가끔가끔 친구들을 만나고 오긴 했는데 아무래도 집에서 거의 게임하고 그런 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좀 많이 괜찮아졌어요. 짠! 방금 제가 쓴 지베르니 컨실러 제가 되게 자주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베르니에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더라고요. 이걸 어제 받고 써봤는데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게다가 화장도 되게 빨리 돼가지고 오늘 한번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써보려고 가지고 나왔어요. 지베르니 고밀착 시그니처 파운데이션 2호 로지 포슬린 색상이에요. 이거는 미니 버전을 보내주셨는데 진짜 얇게 발리면서 밀착력 있게 발려가지고 어제 발라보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되게 이게 손으로 이렇게 만져만 봐도 뭔가 얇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되게 부드럽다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몇 번 더 써봐야 알 것 같긴 한데 제가 어제 써본 결과로는 굉장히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거 브러쉬 이렇게 케이스에 담겨서 왔는데 이걸 써줄게요. 어제는 스폰지로 발랐는데 오늘은 이걸로 발라볼게요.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제가 쉬면서도 되게 자괴감이 좀 많이 들었거든요. 남들은 지금도 일하고 있는데 나는 지금 뭘 하고 있나.
유튜브에 집중하려고 휴학을 해놓고 지금 나는 뭘 하고 있나, 나는 왜 지금 쉬고 있나 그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 유튜브 문제만으로 지친 게 아니라 약간 인간관계 같은 거에서도 약간 현타가 많이 오고 친구가 그렇게 얘기해주더라고요. 너도 사람인데 어떻게 지치지 않을 수가 있느냐고 하면서 그동안 달려왔으니까 이제 좀 충전할 시간을 가져야지 다시 달릴 수 있지 않겠느냐고 말해주는데 그게 되게 좀 와닿으면서 좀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 그 말을 듣고 쉴 때 제대로 쉬고 할 때 제대로 해야겠다 해서 되게 잘 쉬고 왔어요. <laughs> 그렇게 쉬고 나니까 영상이 찍고 싶어지더라고요. 많이 힘들었는데 좀 이제 좀 다시 즐거워진 느낌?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스킨푸드 초코 아이브로우 파우더 케이크 2호 그레이 브라운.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저도 그랬고 많은 분들이 그랬는데 이 색상만 다 써가지고 사러 가고 사러 가고 했었거든요. <laughs> 막 그려도 그냥 눈썹이 되니까. 원래 제가 좀 대충 그릴 땐 파우더 케이크 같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연한 색으로 눈썹 전체를 한번 깔아준 다음에 진한 색으로 이렇게 좀 여기만 눈썹이 몰려있는 편이라서 여기 위에라든지 뒤에 약간 좀 살짝씩 터치해주는 그런 식으로 쓰고 있어요. 제가 스킨푸드 알바할 때도 초보자 하면은 역시 파우더 케이크 좋지 않을까 하면서 이거 진짜 많이 추천했고 저도 엄청 많이 썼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이거를 계속 썼으니까 진짜 몇 년간 이거 몇 통이나 썼는지 모르겠어요. 지베르니 밀착 원샷 섀도우 2호 피치 시나몬. 이 케이스가 너무 제 취향이에요. 로즈 골드. 제가 예전에 리뷰했었던 이거 16 브랜드의 아이 매거진. 이 제품이랑 비슷한 제품인데 이거 이 브러쉬가 이렇게 스펀지 팁으로 되어 있어요. 이 스펀지 팁은 섀도우를 갉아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묻혀낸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가루가 날린다거나 떨어진다거나 그럴 일이 없더라고요. 잡는 것도 되게 귀엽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쓱쓱 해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되게 그라데이션도 자연스럽고 색깔도 되게 이뻐가지고 어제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은 금방 완성되죠. 그래서 이거 사용하면 시간이 진짜 너무 단축되는 거예요. 저는 아이섀도우에 약간 좀 화장의 대부분을 투자하는 사람이니까. 그리고 저는 애교살을 그리잖아요. 애교살을 그리는데 이거는 이걸로는 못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쓸 건데 페리페라 잉크피팅 컬러 팔레트 겟피치 위드미를 사용해줄 거예요. 여기서 이런 음영 컬러만 사용해가지고 그림자 만들어주고 이런 진한 색상들로 삼각 좀 채워주고 언더 살짝 연결해주고 네, 섀도우는 여기서 끝! 에뛰드하우스 미러올리 리퀴드 아이즈 샴페인 버블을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색상이 애교살에 되게 자연스럽게 올라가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라인도 받았는데 진짜 너무 부드럽게 잘 그려져요, 이거. 진짜 손에 힘을 빼고 그려도 진짜 잘 그려져. 얘는 제가 항상 쓰던 머지 아이라이너 그거보다는 조금 색상이 조금 더 부드러워요. 머지 아이라이너가 약간 진한 브라우니 같다면 이거는 조금 밀크 초콜릿 같은 느낌? 부드럽게 잘 나오니까 이렇게 언더 터치해주는 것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아 맞아, 제가 오늘 뭐하러 가는지 말씀을 안 드렸네? 여기에 교정장치를 안 붙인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거기를 발치하러 갑니다. 네, 오늘이 바로 그날이에요. 교정 발치날. 지베르니 센서티브 브러쉬 마스카라. 이거는 제가 어제 마스카라 안 해봐서 안 써봤는데 보니까 되게 얇아요. 여기 보면 섬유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섬유가 있어가지고 약간 좀 연장을 해주는 그런 마스카라인 것 같아요. 어머, 오, 연장이 제대로 되네? 근데 이거 언더 바르기 좋을 것 같아. 오, 이거 진짜 언더 바르기 짱이다. 와, 나 언더 이렇게까지 길어진 거 처음이야. 짠! 눈화장 완성! 오늘 립은 간단하게 이거 두 개로 해줄게요. 머지 더 퍼스트 벨벳 틴트 브리셀 로즈. 그 다음에는 에뛰드하우스 컬러풀 비비드 틴트 방울탱글 토마토. 얘를 안쪽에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이게 나갈 시간이 다가오니까 점점 말이 없어져. <laughs> 그리고 다시 아까 이 제품으로 블러셔를 해줄게요. 이 색상이 진짜 무난한 핑크 베이지 색상이어가지고 어느 화장에도 어느 색상에도 약간 잘 어울리는 제 베스트 컬러? 제가 이런 채도 낮은 색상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다음에 아, 안 보여드렸다. 삐아 라스트 블러쉬 피넛 블러썸. 이 제품 벌써 이렇게 바닥을 보여요. 진짜 잘 썼어. 이 제품은 이제 다시 사면은 이제 대용량으로 사야죠. 네, 화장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 드라이는 제가 카메라를 끄고 빨리 하고 올게요. 짠! 이렇게 머리도 하고 왔고 오늘의 귀걸이는 이쁘죠? 오늘은 이걸 껴줄 거예요. 저는 역시 귀걸이가 화려한 게 좋은 것 같아. 짠! 그럼 저는 이만 나가볼게요. 오늘도 영상 뒤에 브이로그 준비해왔으니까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해요.
주의사항은 지금부터 솜 1시간 물고 계시고요.
응.
침피 삼켜야 되고 계속 뱉어내면 피 안 멈출 수 있으니까 조심해주시고 불편감 있으면 타이레놀 드시면 돼요.
응, 응.
진통제. 1시간만 물고 빼시고 침 계속 삼키면 지혈 빨리 될 거예요.
이게 그렇게 쉽게 빠졌어요?
뼈가 단단해 보였는데 쉽게 빠졌어요. 이렇게 같이 찍어도 돼요? 이게 치아 뽑는 기구니까.
음.
빼고 나서 피가 또 날 수 있어요.
음.
다시 1시간 정도 푹 물고 계시고.
네. 짠. 시예요. 마취가 아직 안 풀려가지고 좀 발음이 여기거든요, 여기. 외관상 보이는 위치는 아니어서 지금 밖에서 보이진 않는데 아직 마취가 안 풀려서 아프진 않아요. 솔직히 좀 많이 걱정했는데 무서워서 이게 5초도 안 돼서 그냥 쑥 빠지니까 되게 오히려 당황스럽더라고요.